안녕하십니까. 커피를 말하는 남자 커말라입니다. 지구 온난화가 심해지고 커피 녹병이 창궐하면 진짜 안타깝지만 맛있지만 약한 그런 커피 품종들이 멸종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커피 품종의 다양성이 사라지면 농장들은 어쩔 수 없이 가공법에 초점을 둘 수밖에 없다고, 네, 그렇게 제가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진짜 재밌는 커피를 만났어요. 그러니까 이미 제가 이렇게 생각하고 말했을 때는 늦은 거예요. 세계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한 박자 빠르게 돌아간다는 거죠. 어, 이렇게 보니까 주식이랑 똑같죠? 내가 알게 된 주식 정보는 이미 모두가 알고 있다. 네, 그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자, 아무튼 그래서 오늘 준비한 커피는 콜롬비아 로꼬 시리즈 아이피에이예요. 아, 여기서 아이피에이는 Indian Pale Ale의 약자인데 맥주 종류예요. 로꼬 시리즈는 시리즈물처럼 생두를 선보이는 건데 이거 아마티보라는 커피 생두업체가 선보이고 있어요. 이 아마티보 먼저 한번 간략하게 알아볼게요. 이 생두업체는 특별한 가공법으로 한 microlot 그리고 스페셜티를 수입해 오는데, 우리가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그 엘파라이소 커피 있잖아요. 콜롬비아 엘파라이소. 그걸 이천십팔 년 한국에 최초로 들여온 게 바로 이 아마티보 생두업체라고 하더라고요. 이런 생두업체가 그냥 무산소가 아니라 투명하게 가공법을 말할 수 있고 과학적인 그런 생두들만 수입해서 가져온 게 바로 로꼬 시리즈예요. 엘파라이소는 정말 아쉽게 그 가공법을 투명하게 밝히진 않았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 로꼬 시리즈들은 정말 우리가 알 수 있게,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정말 투명하게 공개를 했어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커피 아이피에이는 그 로꼬 시리즈 중에 열 번째고요. 자, 이게 바로 추출한 커피거든요. 근데 이거 마시기 전에 제가 잠깐 소개해드리면 이게 생두인데, 생두를 핸드 픽할 때부터 그 향이 진짜 와, 그 intense한 향이 정말 뿜어져 나오더라고요. 원래 보통 생두에서는 그렇게 향이 강하게 나오지 않아요. 로스팅을 해야지 비로소 이제 향이 발현이 되는데, 이거는 생두부터 향이 강했고요. 로스팅할 때는 당연히 강했고요. 분쇄하고 추출할 때도 물론 강했고요. 그래서 좀 더 기대가 된다고 할까나? 한번 그 기대를 안고 마셔볼게요. 음, 아이피에이가 맥주 종류라고 했잖아요. 정말 맥주 맛이 나요. 놀랍게 진짜입니다. 맥주 맛이 나요. 신기하네. 그 홉 특유의 꽉 찬 풍미 있는 향이 나고요. 어, 아이피에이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아마도 이 커피를 드시면 흑맥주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좀 씁쓸하고 좀 꽉 찬 흑맥주? 네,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처음에 그 맥주 향이 조금 옅어지면서 라임의 산미가 올라오고요. 라임과 함께 그 이름 모를 꽃향기가 같이 좀 터져 나오네요.
아, 진짜 여러모로 대단한 커피예요. 제가 왜 이 커피가 대단하냐고 말씀을 드리냐면요, 커피 향을 훈련 안 한, 그러니까 센서리 훈련을 안 한 일반인 분들도 이게 어떤 향인지 정확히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그 맛과 향이 우리가 자주 접하는 맥주로 터지니까 야, 이게 진짜 대단하면서도 재밌네요, 진짜. 그런데 무서운 거는 제가 이 커피를 처음에 테스팅할 때는 이렇게 핸드 드립이 아니라 cupping을 했거든요. 어, 이 커피를 포함해서 세 개를 더해서 총 네 가지를 cupping을 했었는데, 이것만 무산소의 좀 특별한 커피였고 나머지는 퓨어한 커피였어요. 그런데 그 나머지 세 가지가 이 커피 때문에 묻혀버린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제대로 cupping을 못 하겠더라고요, 나머지 세 가, 세 가지를. 그래서 이런 자극적인 커피를 너무 많이 마시면 일반 커피는 좀 재미없게 느껴지지 않을까, 그런 걱정이 되네요. 음, 그래서 이런 자극적인 커피는 좀 특별할 때, 아니면 귀한 손님 대접용으로 드시거나 소량만 구매하셔서 공부용, 아 이런 커피도 있구나, 경험용으로 음, 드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커피는 도대체 어떻게 일반인들도, 훈련을 안 한 일반인들도 맡을 수 있는 뚜렷한 향을 가지고 있을까요? 이걸 알려면 당연히 가공법을 알아봐야 되겠죠? 자, 투명하게 가공법을 알려준다고 했으니까 한번 보자고요. 어, 근데 참 이 표를 보자마자 재밌게 눈에 확 띄는 게 담당자예요. <laughs> 담당자 이름까지 써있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더블 탄산침용 무산소 발효 후 허니 가공법. 보통 생두업체는 여기까지만 써놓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밑에 가공법을 보시면 정말 디테일하게 써있죠. 제가 요거 읽어드리면서 한번 같이 볼게요. 요건 제가 못 외웠으니까 당연히 좀 보면서 할게요. 커피 체리를 세척 후에 맥주를 만드는 재료와 유산균을 같이 첨가하여 구십육 시간 동안 탄산침용 무산소 발효를 진행합니다. 여기서 보시면 맥주 재료가 정확히 어떤 건지는 써있지 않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 커피를 마셨을 때 느꼈던 거, 음, 홉이에요. 그러니까 맥주 재료를 넣고 발효를 했다는데 홉을 넣고 발효했다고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계속 읽어서 읽어볼게요. 이후 펄핑하고 펄핑된 체리와 섞어 추가로 칠십이 시간 탄산침용 무산소 발효를 합니다. 이게 두 번째 탄산침용 무산소 발효죠. 그래서 더블이라는 단어가 붙은 거고요. 자, 마지막으로 모든 발효가 끝나면 세척하지 않고 그대로 건조하여 허니 가공법으로 마무리합니다. 음, 이 커피가 단맛이 뛰어났던 이유가 바로 여기 있네요. 허니 가공법.
자, 이렇게 진짜 제대로 공개를 했죠. 이 커피가 홉의 아로마를 확 느낄 수 있었던 이유, 네, 예상이지만 홉을 넣고 같이 발효를 시켰기 때문에 홉의 향이 당연히 생두에 스며들어갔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해 볼 수 있죠. 이걸 보고 나서 생각했던 게 엘파라이소예요. 그냥 이렇게 밝히면 아, 이렇구나 하고 그냥 넘어가잖아요. 이렇게 커피를 발효할 때 무언가 첨가하는 것도 하나의 방식이고 레시피가 될 수가 있는 건데, 네, 엘파라이소는 끝까지 공개를 안 했죠. 물론 엘파라이소 입장에서도 진짜 무언가 첨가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지만 네, 엘파라이소는 첨가하지 않았다고 해요. 자, 이제 번외예요. 커피에 대해서만 알고 싶다, 그리고 아이피에이에 대해 내가 좀 알고 계신다, 이러신 분들은 여기까지만 보셔도 되고요. 반면에 아이피에이를 잘 모르신다, 그리고 맥주 상식을 좀 넓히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채널 고정해주세요. 어, 물론 제가 맥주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지품열 일 센티미터 수준의 지식을 알려드릴 테지만 그래도 재밌게 좀 알려드릴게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이피에이라고 하면 Indian Pale Ale의 약자예요. 처음 들어보셨을 맥주 종류인데 우리가 커피 매니아라서 커피 종류가 많다는 걸 알고 계시잖아요. 뭐 품종이라든지 원산지라든지, 네, specialty, micro lot, commercial 많은데 맥주도 마찬가지예요. 무려 백여 가지의 맥주 스타일이 존재하고요. 그 백여 가지의 맥주 스타일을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고, 우리가 자주 접하는 거는 두 가지, 라거하고 에일 맥주예요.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대부분의 맥주, 어, 뭐 거의 전부라고 할 수도 있는데, 예를 들어서 카스, 하이트, 오비, 어, 좀 스타일리시하게 드시는 제 나이 또래 분들, 카프리까지 전부 다 청량감이 강한 라거 맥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편의점에서 판매하는 생소한 맥주 있잖아요. 특히 지명 들어간 맥주인데 강서, 달서, 제주에일, 그리고 광화문하고 심지어 경복궁까지 있더라고요. 그런 맥주는 좀 드셔보면 씁쓸함이 강하고 과일향 같은 게 나잖아요. 그런 특징을 가진 맥주가 바로 에일 맥주예요. 에일 맥주 드셔보신 분들 알겠지만 되게 재밌잖아요. 이게 아무것도 더 첨가하지 않았는데 그 맥주에서 과일향, 뭐 망고향, 열대과일향 이런 향이 난단 말이에요. 저는 처음에 그 에일 맥주를 먹어보고 커피랑 비슷하다고 느꼈어요. 커피에서도 꽃향기, 과일향 이런 게 많이 느껴지잖아요. 음, 그거랑 비슷하게 느껴져서 재밌어갖고 제가 커피에 관련된 책도 사고 에일 맥주도 좀 많이 마셔보고 했는데, 네, 홉 때문이더라고요. 커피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커피를 볼 때는 전부 다 똑같은 커피라고 생각하시잖아요. 맥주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맥주를 볼 때도 전부 다 똑같은 맥주라고 생각하는 것 뿐이에요. 이 커피를 만들 때 들어가는 홉의 품종만 이백 가지고요. 커피가 원산지 지역 이런 거 중요하게 여기잖아요. 홉도 마찬가지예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이거 한번 보면서 알려드릴게요. 캐스케이드 홉은 시트러스한 향을 가지고 있고요. 브레밍크로스 홉은 blackcurrant와 건포도 풍미를 가지고 있고요. 테트낭 홉은 꽃이나 허브향 같은 그런 화사한 톤을 가지고 있어요. 이거 마치 들어보면 우리가 말하는 cupping note 같은 느낌이랑 비슷하죠. 홉도 그러한 뉘앙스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에일 맥주는 발효 중일 때 표면에 떠오르는 효모를 이용해서 라거와는 다르게 비교적 고온에서 발효를 시키거든요.
십팔 도에서 이십오 도에서 발효시키는 그런 맥주예요. 그래서 당연히 도수도 높고 맛과 향도 라거보다 더 진하게 느껴지는 거죠. 이런 에일 맥주 중에 가장 널리 알려진 맥주 종류가 바로 페일 에일이고요. 자, 아이피에이 중에 피에이, Pale Ale까지는 알았어요. 그러면 도대체 왜 인디아는 왜 붙어 있을까요? 과거 영국 사람이 인도에 무역을 하러 다닐 때 옛날에는 이 아프리카 대륙을 삥 돌아서 갔거든요. 희망봉을 지나서. 그래서 짧게는 구 개월, 길게는 십이 개월이 걸렸었는데 이 긴 기간 동안 영국 사람들이 맥주를 얼마나 마시고 싶겠어요. 그런데 인도에서 제조시설 당연히 안 돼 있기 때문에 맥주를 만들어서 먹을 수도 없었고요. 그렇다고 영국에서 만들어서 가져가면 아까 보셨잖아요. 이렇게 아프리카를 지나서 가는데 얼마나 덥겠어요. 당연히 변질되고 아니면 상하겠죠. 그렇게 해서 생각한 게 이 맥주를 제조할 때 홉을 더 왕창 넣어서 제조를 했던 거죠. 이 홉이 맥주에서 씁쓸한 맛과 아로마를 더해주는 역할도 있지만 박테리아하고 미생물을 죽이거나 억제시키는 그런 천연 방부제 역할도 한단 말이에요. 그걸 알고 있었던 영국 사람들이 이제 유통기한을 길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 홉을 더 넣고 컵, 커피란다. 네, 맥주를 만든 거죠. 그래서 인도 때문에 만들어진 레시피이기 때문에 앞에 인디아를 붙여서 India Pale Ale이라고 이름을 지은 거고요. 이렇게 홉을 더 왕창 넣었으니까 홉의 아로마도 당연히 높아졌지만 반대로 홉이 가지고 있는 씁쓸함도 같이 올라갔기 때문에 네, 좀 씁쓸함이 강한 맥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사전 지식까지 알았으니까 이 아이피에이 커피 그리고 아이피에이 맥주까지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겠죠. 네, 지금까지 커피와 맥주를 말하는 남자 커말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